요즘 이십 대보다 우리 세대에서 십이 퍼센트나 더 빨리 늘고 있는 이 병 뭔지 아십니까? 충격입니다. 그 실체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화면을 두 번 톡톡 두드려 보세요. 답이 나옵니다. 네, 바로 성병입니다. 매년 십이 점 칠 퍼센트라는 기록적인 폭증세. 그런데 이상하죠? 여성 환자가 남성보다 이 점 사 배나 많다니 도대체 왜?
오해 마세요. 나이가 들면 여자는 몸이 달라져요. 폐경이 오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특히 점막이 아주 얇아지거든요. 그래서 작은 마찰에도 쉽게 상처가 나요. 그 미세한 틈으로 균이 침투하는 거예요. 우리 여성들은 너무 아프답니다. 당신을 믿으니까 아무 말 안 했던 건데 이제는 당신이 내 몸을 좀 지켜줘요. 보약보다 중요한 건 바로 이 고무신이에요.
아, 이 나이에 콘돔. 몰랐습니다. 약국 다녀와야지. 고무신 사러. 건강하고 품격 있는 시니어의 사랑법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